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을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길목에는 가나안 종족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겁을 먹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가까운 방향인 북쪽으로 향하지 못하고 에돔 족속이 살고 있는 이 서쪽으로 돌아서 우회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과 형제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이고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삭에게 두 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에서와 야곱. 이 두 아들이 각각 시간이 지나서 에서는 에돔 민족이 되었고 야곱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된 것이죠. 그래서 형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에돔 왕에게 이제 사신을 보내어서 자신들이 에돔 족속과 형제들임을 강조하죠. 에돔 족속의 땅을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그렇게 청을 합니다. 14절 후반부에 보시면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신들이 애굽에서 당했던 그 고난에 대해서 구구절절하게 그렇게 말하면서 동정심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돔 땅은 아주 척박한 바위산들과 돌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물이 매우 귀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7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 많은 인원들이 지나갈 때 어떻게 물을 안 마시겠습니까? 18절에 보시면 에돔 왕의 태도는 강경합니다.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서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아마도 에돔은 이스라엘의 많은 무리들이 이 에돔 땅을 행군하다가 보면 그 안에 여러 가지 문제도 생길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 에돔 땅에 들어와서 눌러 앉을까 봐 그렇게 강경한 태도를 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우리가 그냥 큰 길로만 지나가겠다. 심지어 우리가 물을 마시면 물값을 내겠다. 이제 그렇게 말했지만 에돔 왕은 끝끝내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영토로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훗날에 이 에돔 족속의 이런 태도는 아모스 선지자에 의해서 에돔 족속이 심판을 받게 되는 그 이유로 이제 밝혀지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족속의 땅을 가로지르지 못하고 에돔 영토 바깥 지역인 이 바란 광야 일대를 오랜 기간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 오랜 방황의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에 이르렀을 때에 24절에 보시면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결국 이 호르산에서 아론은 123세의 나이로 생애를 마감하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아론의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의 관복을 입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에돔 족속은 자신들의 형제 나라인 이스라엘이 가장 힘들 때에 외면하였습니다. 심지어 칼을 들고 위협하였습니다. 우리가 자존심 때문이든 혹은 질투 때문이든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외면하고 그들을 냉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0장 41절 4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베푼 냉수 한 그릇도 다 보고 기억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 선대하는 자가 되십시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정말 갚을 수 없는 그런 선대를 받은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도 움켜진 손이 아니라 펼친 손이 되어서 이웃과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